여왕의 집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인은 황기찬의 커프스 단추를 보게 되고 도희의 죽음의 결정적인 증거이지만 황기찬의 뒤를 샅샅이 캐내는 제인의 모습이 전개될 듯 합니다. 정윤희는 김도윤이 YL그룹에 다닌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도윤을 말립니다. 세리의 결혼사진을 보고 난 후 황기찬의 행동은 세리를 거부하고 세리는 자신을 믿어달라고 기찬에게 다가가지만 먹히지 않습니다. 황기찬의 사무실 책상에 협박편지가 놓여지고 황기찬은 제인을 부릅니다. 협박편지를 찢으며 제인에게 질책을 하지만 제인은 황기찬에게 지옥으로 보내주겠다 말하고 나대지 말고 잠자코 있으라고 하는데요. 난 그런 편지 안 보내고도 협박할 수 있다 말하고 사무실을 나오는 강재인, 회장실 밖에서 세리와 마주친 제인은 황기찬이 협박 편지를 받았는데 네가 보냈니? 라고 하며 그대로 가버립니다. 황기만은 홍 사장에게 사채를 빌리고 동의서에 사인을 하는 모습이네요. 은호를 유괴하게 된 것도 사채 빚 때문인데 황기만은 사채 빚 때문에 또 무슨 일을 저지를 듯한 예감이 듭니다. 도윤은 정윤희에게 도희가 살해를 당한 의혹을 밝혀야 한다 말하고 클리닉센터로 물건을 가지러 오는데요. 황기찬은 클리닉센터로 뒤를 따라 들어오고 다시는 볼 일이 없을 거라는 말을 내뱉습니다. 김도윤은 휴직이라고 말하며 다시 복직할 거라고 합니다. 이게 끝이 아니라 말하고 나오는 김도윤. 노숙자는 황기찬에게 너 그때 사람 죽였냐고 물으며 확실하게 말하라고 하는 노숙자에게 황기찬은 묻지도 말고 알려고도 하지 말라고 하는데요. 노숙자는 불안한 마음 가득하네요. 제인은 보람이와 장난감 놀이를 하다가 커프스 단추를 보게 됩니다. 보람이는 엄마 핸드백 안에 있었다는 말을 전하고 엄마 거라고 합니다. 커프스 단추가 황기찬의 것이라는 걸 한눈에 알아보는 강재인의 모습이고 다음화에서는 강승우는 미란에게 자신의 친모가 누구냐고 묻습니다. 정윤희는 YL그룹 회장실을 찾아가고 황기찬과 마주치는데 자신의 범죄를 캐고 있는 도윤의 가족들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길까 걱정스러운데 앞으로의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